권력의 정점에 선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아주 큰 혼란에 빠집니다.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 바로 루카복음의 아주 짧은 한 구절에서 시작되는데요. 이 질문의 의미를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자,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 시작돼요. 헤로데 영주, 당시 정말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던 사람이죠. 근데 이 사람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는 성경에 몹시 당황하였다고 나와 있어요. 완전히 혼란에 빠진 거예요. 아니, 대체 뭐가 그를 이렇게까지 흔들어 놓았을까요? 네, 바로 이 질문. 강력한 통치자를 이렇게까지 불안하게 만든 예수라는 사람은 도대체 누구인가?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가 헤로데의 이 혼란을 실마리 삼아서 쭉 따라가다 보면 과연 어떤 진실을 만나게 될지 지금부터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 통치자의 혼란과 질문입니다. 도대체 헤로데는 왜 그렇게 당황했던 걸까요? 그 이유를 알려면요, 헤로데의 마음속을 좀 들여다봐야 해요. 사실 헤로데는 자기가 직접 처형했던 세례자 요한 때문에 엄청난 죄책감을 느끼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이라는 분이 나타나서 놀라운 일들을 하시니까 혹시 내가 죽인 요한이 다시 살아난 거 아니야? 하고 덜컥 겁을 먹은 거죠. 근데 진짜 재밌는 건요, 이게 헤로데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당시 사람들 사이에서는 예수님이 누구냐를 두고 정말 온갖 소문이 다 돌았거든요. 죽었던 세례자 요한이다. 아니다. 옛날 예언자 엘리야가 다시 오셨다. 또 다른 옛 예언자 중 한 분일 거다. 뭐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헤로데도 이 거대한 소문의 소용돌이 한가운데 있었던 셈이죠. 자, 그럼 이게 뭘 의미할까요? 그냥 소문이 많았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핵심은 이거예요. 한 나라의 영주, 그러니까 최고 권력자가 이렇게까지 신경 쓸 정도였다는 건 예수님의 메시지와 활동이 더 이상 변방의 작은 움직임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 영향력이 어마어마했다는 증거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느님의 나라가 얼마나 강력하게 퍼져나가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인 셈이에요. 그럼 두 번째 이야기, 퍼져나가는 하느님 나라로 넘어가 볼게요. 도대체 이 모든 소문, 이 놀라운 일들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그건 바로 예수님께서 파견하신 열두 사도들 때문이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주 명확한 임무를 주셨죠. 첫째, 하느님의 권능과 권한을 받고, 둘째, 그 힘으로 하느님 나라의 기쁜 소식, 즉 복음을 전하고, 셋째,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어라. 바로 이 세 가지였어요. 그러니까 헤로데가 들었던 그 소문의 실체는 바로 제자들이 온 마을을 다니며 펼쳤던 이 활발한 사목 활동이었던 겁니다.
여기서 루카 복음서가 좀 특별하게 강조하는 부분이 있어요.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시오! 하고 무섭게 외치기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의 사목 중심에는 기쁜 소식, 말 그대로 복음을 전하는 아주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메시지가 있었다는 점을 콕 집어서 이야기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이야기, 십자가의 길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밖에서 일어난 일들을 봤다면 이제 이 질문이 우리 각자의 내면을 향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따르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와, 정말 강력한 말씀이죠? 이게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게 어떤 건지 그 핵심을 보여주는 구절이에요. 이건 그냥 조금 착하게 살아라 이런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삶의 방향키를 완전히 돌리라는 아주 근본적인 초대인 셈이죠. 그럼 여기서 자신을 버린다는 건 뭘까요? 이걸 그냥 뭐 좋아하는 거 하나 참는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그게 아니라 내 삶의 운전석에 앉아있던 나 자신을 내려놓고 그 자리에 하느님을 모시는 거예요. 내 뜻, 내 욕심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을 최우선으로 삼는 삶. 그야말로 삶의 중심축을 완전히 옮기는 거죠. 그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진다는 건 또 무슨 의미일까요? 이건 예수님을 따르는 길 위에서 만나게 될 모든 어려움, 고난, 심지어 박해까지도 피하지 않고 받아들일 준비를 하라는 뜻입니다. 사실 좀 무서운 말이기도 하죠. 하지만 때로는 그 고통과 어려움마저도 하느님의 더 큰 계획을 이루어가는 과정일 수 있다는 걸 믿고 받아들이는 자세를 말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우리를 향한 질문. 그럼 이천 년 전 헤로데가 던졌던 그 질문이 지금 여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짧은 이야기의 흐름을 한번 보세요. 한 권력자의 개인적인 불안과 두려움에서 시작했잖아요. 그런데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이건 하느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따르라는 우리 모두를 향한 보편적인 부르심으로 확장됩니다. 정치적인 불안감에서 시작해서 신앙과 헌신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메시지로 나아가는 거죠. 정말 놀랍지 않나요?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옵니다. 헤로데가 혼란 속에서 던졌던 그 질문, 이 사람은 누구인가? 이 질문은 이제 우리 각자에게 던져졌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 질문에 대한 나만의 답을 찾아보는 것, 오늘 이 이야기가 그 성찰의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